성경 말씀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미련한 사람들을 택하시고, 세상에 약한 자들을 택하시고, 세상에 천한 자를 택하시고, 세상에 멸시받는 자를 택하시고, 세상에 없는 자를 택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에 와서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바울은 대표적인 혈기가 하늘을 찌르는 사람이었습니다. 대단히 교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무도 이 사람은 저 사람의 예수를 믿을 수 있다고는 한 사람도 말할 수 없을 만큼 0.01%도 예수를 믿을 수 없는 사람이 바로 나중에 바울된 사울이었습니다. 이 사람의 모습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이 땅에 최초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일곱 집사가 있습니다. 안수를 하고 세웠던 일곱 집사 가운데에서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행전 7장 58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모든 일곱 집사 가운데 가장 성령 충만했던 사람이었고 믿음이 충만했으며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오늘 사도행전 7장 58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사울이라는 자가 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바로 주동자가 사울이라는 이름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사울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훗날에 바울된 사람, 그는 혈기를 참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은 이 사실에 관해서 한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9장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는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대단히 위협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살기가 있습니다. 은혜의 모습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사랑의 모습도 없습니다. 온유한 모습도 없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9장 1절에 다메섹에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강권적으로 잡으십니다. 빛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을 이 훗날에 바울된 이 사람이 예수님을 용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은 완전히 판이하게 그 인생은 전환이 되고 바꿔져 버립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창살 없는 감옥 같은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시대는 고난의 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점점 더 이 고난의 밤은 깊어만 가고 있습니다. 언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될지는 아무도 예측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어느 누구도 내일에 대해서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세상 어떤 위대한 정치가도, 어떤 철학자도, 어떤 지식인도, 어떤 권력자도 단 한 사람도 장담할 사람은 없습니다. 마치 그 사람 자신도 한 치 앞을 모르고 있는 시대가 바로 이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운 시대를 맞이하면서 주님을 만나는 사람은 한 시대의 주역이 될 수가 있고 시대를 주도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바울이라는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집중적으로 바울을 조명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그의 인생을 완전히 판이하게 바꿔지는데, 과거에 그렇게 혈기가 왕성했던 사람, 교만했던 사람이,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던 이 사람이 변화가 되어서 오직 그의 꿈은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었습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주님을 영접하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많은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셋째 하늘까지도 올라갔다 내려온 사람, 그리고 신약성경 13권에서 14권을 27권 가운데 기록했던 사람으로 전해지는 이 사람, 손수건 앞치마만 갖다 던져도 질병이 떠나가고 귀신이 쫓겨나가는 이런 능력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습니다. 어느 날 이 사람은 사도행전 18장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고린도라는 곳에 오게 됩니다. 고린도 도시에 왔습니다. 당시 고린도는 어떤 곳이냐면 가장 상징적으로 타락한 도시였습니다. 이 고린도 도시는 거대한 신전이 하나 있었는데 아프로디테라는 신전이 있습니다. 바로 비너스 신을 섬기는 바로 이 신전이 아프로디테 신전입니다. 이곳에는 공식적으로 역사에 증언하고 있는 기록을 보게 되면 매춘부가 1000명을 이 아프로디테 신전에 두었습니다. 이 사람들의 종교 의식은 어떤 것이냐면 성적 관계를 통해서 이들은 그 신을 섬기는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성도덕이 문란했습니다. 최근에 발굴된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아프로디테 신전 뒤에 방이 33개가 발굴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33개 방은 바로 매춘 행위를 위해서 만들어진 방이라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도덕적으로 대단히 윤리적으로 타락한 도시가, 대표적인 도시가 고린도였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에 오기 전에 아픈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지울 수 없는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그 아픈 기억이 어떤 것이냐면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안디옥이라는 도시에서 복음 전하다 돌에 맞아 죽을 뻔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거기서 쫓겨났습니다. 예수 전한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그는 그곳에 있지 못했습니다. 이고니온이라는 지역으로 갔습니다. 역사에 보게 되면 그곳에서 또 복음을 전하다가 무수한 사람들이 돌로 그를 쳐서 죽이도록 돌을 던졌습니다. 이 사람은 거기서 도망쳤습니다. 피투성이가 되어서 도망친 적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 보게 되면 사도행전 14장 8절 말씀에 보면 이 사람은 또 어디로 오느냐면 한 도시를 방문하게 됩니다. 루스드라는 곳으로 오게 됩니다. 이 루스드라는 곳에 왔다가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을 치료해 주었습니다. 고쳐주었는데 이 일이 화근이 되어서 오히려 이 사람에게 수많은 사람들이 돌을 던지게 되는데, 이 사건이 사도행전 14장 19절에 보게 되면 수많은 사람들이 돌을 바울에게 던졌습니다. 이 사람은 돌을 맞아서 실신을 해버렸습니다. 의식을 잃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은 이 사람이 죽은 줄 알았습니다. 바울은 돌에 맞아서 수십 개 아니면 수백 개 돌을 맞는 그는 온몸에 피투성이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사람이 죽은 줄을 알고 사도행전 14장 20절에는 이 사람을 성 밖으로 내던져버렸습니다. 버려진 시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다시 시간이 흐른 후에 의식을 회복하고 그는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잠시 전에 자신이 돌을 쳤던 그 성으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복음을 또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 고린도에 왔습니다. 고린도에 온 그는 이 고린도 도시의 광경을 보면서 불안하고 두렵고 염려가 앞섰습니다. 여기서도 또 돌에 맞지 않을까? 과연 이 고린도 도시에 복음을 전해서 복음이 전파될 수 있을까? 저 사람들이 나를 가만둘까? 이런 불안과 두려움이 엄습하기 시작합니다. 이때의 상황을 고린도전서 2장 3절은 그 당시의 심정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 거할 때에 내가 약하고 두려워하여 심히 떨었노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서웠습니다. 돌에 맞아 죽을 줄 알았습니다. 이 사람은 오직 고린도 도시에 온 목적이 하나 있습니다. 다른 목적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신의 어떤 사리사욕을 위해서 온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내가 그분에게 입은 은혜를 보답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생명이 다할 때까지 복음 전하는 일인데 주님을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주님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그 단순한 한 가지 때문에 갔는데 그에게는 내가 약하고 두려워하여 심히 떠는 이런 고난의 밤이 찾아왔습니다. 이 사람은 두려운 밤을 지나게 됩니다. 이때에 주님께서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행전 18장 9절 말씀을 보게 되면 밤에, 이 고난의 밤에 환상 중에 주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이곳에 왔으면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8장 10절에 다음 같은 큰 위로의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하십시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대단히 너무나 소중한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우리에게 고난의 밤이 지나가고 있는데, 점점 이 고난의 밤은 깊어지고 있는데, 나는 오로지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나는 숨을 쉬고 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가정이 행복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내 자녀가 반드시 주신 재능대로 반드시 성공해야 합니다. 사업을 하시면 사업이 성공해야 됩니다. 직장 생활은 항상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항상 이 사회 지도층에 자리에 올라가야 됩니다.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꿈은 너무나 귀한 선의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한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그런 선한 꿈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는 그런 기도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항상 주님을 위해서 내 아이가 잘 돼야 되겠고 우리 가정이 행복해야 되며 내가 건강해야 될 이유는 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주님을 위해서 내가 건강하게 한시라도 더 이 땅에서 존재하면서 주님 영광을 드러내고 싶습니다. 이런 거룩한 기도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에게 고난의 밤이 찾아왔습니다. 이 고난의 밤이 찾아왔을 때 주님께서 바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지 못하며 어떤 사람도 너를 해롭게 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해롭게 할 사람이 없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성경 단어입니다. 없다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누가 너를 건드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너는 지금 주변의 고린도 이 도시에 너를 돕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나는 많은 사람을 너를 위해서 준비해 두었다는 것입니다. 내 백성이 이 성중에 많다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베드로는 가는 곳마다, 그 바울 이 사람 가는 곳마다 항상 돕는 사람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 고린도에도 많은 돕는 사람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꿈에 내가 그분이 내 인생의 목표가 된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 깊어질수록 주님 더 가까이 가십시오. 고난의 밤이 깊어질수록 더 주님 앞에 무릎 꿇으십시오. 주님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세상은 어느 누구도 내일을 보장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내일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세상 어떤 것을도 보장 못합니다. 그러나 오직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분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선한 꿈을 가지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지금까지 살아왔다면 그 선한 꿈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내가 이 고난의 밤이 찾아올 때 나는 너와 함께 있을 것이야. 그리고 너를 대적하거나 너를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그리고 너를 도울 자들이 너 주변에 많이 있을 것이야. 오늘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데 이 바울이 오랫동안 기도했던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는 안디옥이나 이고니온이나, 그리고 이 사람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고린도를 거쳐서 이제 이 목적이 어디냐면 로마였습니다. 궁극적인 그의 목적지는 로마였습니다. 로마가 전 세계를 그 당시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가장 중요했던 것은 바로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로마 중심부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은 황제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많은 정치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변화시킨다면 반드시 세상은 변화될 것으로 그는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 거룩한 꿈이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몇 년 동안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1장 13절을 고백하기를, 내가 여러 번 로마를 가고자 원했고 여러 번 기도했는데 여러 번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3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 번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길이 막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막연하게 바울의 이야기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이야기입니다. 나는 주님을 위해서 많은 것도 선교하고 싶습니다. 교회도 많이 세우고 싶습니다. 선교사도 많이 돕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 선한 목적을 가지고 사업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사업이 돈이 벌리질 않습니다. 사업은 점점 어려워만 가고 있습니다. 자꾸 막힙니다. 직장 생활은 전전하고 있습니다. 가정생활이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야 되는데 점점 쪼들립니다. 이상한 현상이, 반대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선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을 향한 선한 목적인데 왜 바울에게는 여러 번 지금까지 길이 막혀 있습니까? 오늘 이 자리도 지금까지 길이 막힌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이 사실을 모르고 계실까요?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하실까요? 성경 말씀은 이 사실에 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단순하게 로마에 가서 내가 거리를 활보하면서 그곳에 가서 교회도 세우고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자신이 전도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기를 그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혀 이 바울은 자신에게 어떤 위기가 닥쳐오는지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목적 한 가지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무조건 잘 되기만 원했습니다. 그런데 내 주변에, 나도 모르는 내 주변에 어떤 일이 나를 위기에 빠뜨리려고 하는 이런 위험 요소들이 사방에 도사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전혀 몰랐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행전 23장 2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자객 40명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40여 명이나 있습니다. 40여 명의 자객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음식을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고 바울을 죽이려 작정하고 기다리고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40여 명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살인 청부업자들입니다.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혈안이 된 사람들입니다. 바울 죽여야 된다. 바울 죽이기 전에 우리 음식도 안 먹는다. 물도 마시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데 무조건 이 사람은 로마로 가기만을 원했습니다. 우리는 무조건 사업만 잘 되기를 원했습니다. 무조건 아이가 잘 되기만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막혀버립니다. 그런데 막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방법으로 로마로 보내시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사업이 막힌 것이 아니에요. 선한 기도라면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 아이를 향한 꿈이 선한 꿈이라면 계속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내 방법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이제 승천하시려고 한 직전에 제자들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스라엘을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로마에서 독립되는 것을 원했습니다. 자신의 주권을 회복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어떤 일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이 나라 회복한 이 말은 하나님 나라가 언제 도래하겠습니까? 이 질문을 한 것이라고 말하는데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성령을 받기 전입니다. 성령은 사도행전 2장 1절 이하에 성령이 임하시는데 그 이전에 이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마태복음 26장 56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붙잡혀 있었을 때 그들 다 도망갔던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목숨이 아까워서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사람이었고, 베드로 같은 사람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사실로 미뤄보아서 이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능력을 행하시는 지금까지 모습을 보면서 저분이 자신의 민족을 회복시켜 주실 줄 알았습니다. 독립시켜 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떠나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쭤보았습니다. 이스라엘 회복함이 이때이니까? 이렇게 질문했을 때에 예수님 마지막 하신 말씀은 때와 시기는 아버지 권한이 있으니 너희 알 바 아니요. 하나님 방법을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방법이 어떤 것이었습니까? 충격적인 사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죄수로 붙잡히게 됩니다. 죄인이 되었습니다. 갑자기 이 사람이 죄수로 붙잡히더니 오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23절에 보게 되면 로마에서 군대를 보냅니다. 이 바울 한 사람을 로마로 호송하기 위해서 이 사람을 묶어서 호송을 하는데, 사도행전 23장 23절에는 보병이 200명이 바울 한 사람 죄수를 중심으로 둘러쌌습니다. 로마 군대는 최고의 군대들입니다. 정예군들입니다. 그런데 200명이 왔습니다. 보병. 이 보병 200명이 죄수 한 사람을 둘러싸고 로마로 호송을 하기 위해서 이제 데려가는데, 또 성경이 이렇게 강조합니다. 보병 200명에서 사도행전 23장 23절에는 기병이 70명입니다. 말을 탄 군사가 70명이 또 이중으로 둘러쌉니다. 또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을 든 군사가 200명입니다. 삼겹으로 둘러쌌습니다. 470명의 로마 군대가 왔습니다. 역사에 보게 되면 로마 황제가 어디를 출타할 때도 470명의 로마 군대를 이끌고 나가는 예는 극히 드뭅니다. 그런데 죄수 한 사람을 로마로 데려가기 위해서 470명, 성경은 이 사실을 숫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실까요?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40명 자객들은 얼씬거리지도 못합니다. 470명의 군대가 로마 최고의 군대들을 둘러싸고 있는데 40명의 자객들이 어느 누구도 이 바울을 죽이려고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을 데리시고 어디로 안전하게 보내시냐면 감옥으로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로마에 도착했을 때 그는 자유인이 되지 못합니다. 감옥 안에서 이 사람은 성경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그는 어떤 일을 합니까? 그곳에서 바로 성경을 기록하고 이 기록된 내용들을 간수에게 주고, 그리고 감옥에 들어온 정치인들, 수많은 감옥에 들어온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역사에 보게 되면 이 바울은 AD 67년에서 68년 사이에 순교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놀라운 사실은 지금 역사가 증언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독교인들을 학살을 시켰던, 그리고 핍박했던 그 민족이 로마 제국입니다. 이 사람들은 사자굴 속에 사람들을 산채로 집어던졌습니다. 때로는 살아있는 사람 몸에 화형을 했습니다. 기름을, 송진 같은 기름을 발라서 불을 붙여서 태웠던, 이런 잔인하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학대했던 이 로마 제국이 무너집니다. 기하급수적으로 이 바울을 시작으로 로마 전역은 복음이 전파되게 된 누룩처럼 퍼져나가기 시작하는데, 역사에 보게 되면 AD 337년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리고 그는 죽기 전에 세례를 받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역사에 보게 되면 AD 392년 거대한 로마가 예수교를 국교로 제정을 하게 됩니다.
한 사람은 이런 위대한 일을 만들어냅니다. 한 제국이 무너져 버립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그들이 국가의 국교로 예수 믿는 이 예수교를 국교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이후에 신성 로마 제국이라고 부릅니다. 신성이라는 말을 왜 붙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로마 제국을 통치한다, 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이 통치하는 나라가 로마 제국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55장 8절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는 당장 지금 무엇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해도 지금 이루어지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네가 기도하는 것은 믿는 대로 기도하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그러나 너 방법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방법으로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바울처럼 너 혼자 가다가는 너는 위험한 일 당하고 로마에 도착도 하기 전에 너는 죽을 수 있어. 그러나 하나님 방법은 비록 죄수로 만들었지만 철저하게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하나님 방법대로 로마로 바울을 보내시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건 분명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고난의 밤에 반드시 하나님은 이 고난의 밤을 헤치고 바울처럼 위대하게 서시는 예수께게 꿈을 두는 이 사람을 하나님 축복하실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잠언 16장 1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 나오리라. 무슨 말입니까? 내가 마음의 경영을 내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응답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16장 3절에 성경 이렇게 감사합니다. 너의 행사를 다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 경영하는 것을 이루리라. 행사, 뭘 말합니까? 내가 행동하고 생각하는 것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언 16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로다. 이 사실 믿습니까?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섯 가지 오늘 제가 증거하는 이 말씀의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합니다. 오늘 다섯 가지를 말씀하는 사람은 누가 이 말씀을 받습니까? 아무에게나 이 말씀 주시지는 않습니다. 이 말씀 다섯 가지가 어떤 것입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할 것이야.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야. 내가 너를 붙들어 줄 것이야. 여러분의 이 축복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바로 이 말씀을 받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성경 말씀은 이 사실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 창세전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택한 사람, 이 사람들이 이 복을 받습니다. 우리는 막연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 들어왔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있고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배 자리에 나와 있지만 내 인생은 전부 내가 통제를 하고 내 생각대로 내 방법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진정으로 있다는 사람은 무엇을 하든지 주님 앞에 기도하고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예수 피로 나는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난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는 이 긍지와 자존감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은 말씀하시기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이 말씀 무슨 말씀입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하나님과 원수된 중간에 막힌 담을 헐어버리세요. 그래서 성경 강조하기를 에베소서 2장 16절 마지막 말씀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십자가로 화평을 이루시고 둘로 한 몸을 만드셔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을 축복을 하는데 항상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받는 이 말씀 여러분 주인공이 되십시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그리고 내가 너를 굳세게 해줄 것이니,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니, 내가 너를 붙들어 줄 것이다. 오늘 이 시대에 이 말씀은 여러분 가정에, 삶 전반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의지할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안 계십니다. 세상을 바라보지 마세요. 세상을 바라보면 지금 한숨 소리만 나오고 탄식만 나오게 됩니다. 주님을 바라보면 기쁨이 있습니다. 소망의 하나님, 오늘 또 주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